대한민국 트로트 무대에서 감성정인으로 불리며 꾸준히 사랑을 받아온 가수 별사랑. 그녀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일 마침내 오랜 연인과 웨딩마치를 올리며 인생의 또 다른 전환점을 맞이했다. 화려한 드레스와 눈부신 꽃장식으로 꾸며진 전주 웨딩홀 현장은 수백 명의 하객들로 가득했고 동료 가수들의 축가와 팬들의 환호 속에 결혼식은 마치 한 편의 뮤지컬처럼 펼쳐졌다. 하지만 대중의 관심은 단순히 결혼식의 화려함에만 머물지 않았다. 바로 그녀의 결혼 이후 재산 규모와 결혼 비용이었다. 이십억 원대? 별사랑의 깜짝 자산 공개. 가요계 관계자들이 입을 모아 전하는 충격적인 사실, 바로 별사랑이 결혼 이후 부부 공동 명의로 관리하는 자산 규모가 무려 이백억 원대에 이른다는 것이다. 단순히 방송 출연료나 음원 수익으로 설명하기에는 도저히 납득하기 어려운 수치. 그렇다면 이 거대한 자산의 정체는 무엇일까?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역시 부동산이다. 서울 강남에 위치한 고급 아파트 한 채의 시세만 약 팔십억 원, 여기에 전주 본가 근처에 마련해둔 가족 명의 부지 역시 사십억 원대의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 이미 이 두 가지만으로도 웬만한 톱스타 못지않은 부동산 자산가라는 타이틀을 얻기에 충분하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별사랑은 금융투자에서도 남다른 감각을 발휘했다. 주식과 펀드 등 금융자산만 약 오십억 원 규모로 알려졌으며 꾸준히 쌓여온 방송 출연료와 음원 저작권 수익이 또다시 이십억 원 이상을 차지한다. 그리고 팬덤 별사탕이 직접 만들어낸 굿즈와 콘서트 엠디 상품 판매에서 발생한 수익은 놀랍게도 약 십억 원 규모. 이른바 숨겨진 황금알로 불리는 이 분야는 별사랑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하나의 브랜드로 자리매김했음을 증명한다. 그러나 무엇보다 놀라운 건 이 모든 화려한 숫자 뒤에 숨겨진 과거다. 화려한 조명 아래 무대 위에서 당당히 노래하는 지금의 별사랑을 떠올리면 믿기 어렵겠지만 그녀는 한때 칠 년간 언더그라운드 무명 시절을 전전했던 가수였다. 지방의 소규모 클럽에서 노래하며 교통비를 아끼기 위해 동료 가수와 숙소를 함께 쓰던 시절, 혹은 겨우 몇만 원의 출연료를 받아 생활비를 충당해야 했던 날들도 있었다. 그 시절 별사랑에게 강남 아파트 팔십억 원, 총자산 이백억 원이라는 단어는 그저 먼 나라 이야기였을 것이다. 하지만 불과 십여 년 만에 그녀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반전을 이뤄냈다. 무대에 서기 위해 흘린 땀과 눈물이 팬덤의 응원과 지지가 자산이라는 눈에 보이는 형태로 바뀌었고 별사랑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상위권 자산가 반열에 오른 스타로 거듭났다.
이 드라마 같은 인생 역전 스토리가 지금 대중이 별사랑에게 열광하는 이유다. 결혼 비용, 과연 얼마였을까? 사랑의 결혼식은 전주에서 진행되었지만 그 규모와 화려함은 단순히 지역 행사의 수준을 넘어 사실상 서울 청담동 특급 호텔 예식을 방불케 했다. 업계 관계자들은 이번 결혼식에 들어간 총비용이 최소 오억 원 이상이라고 입을 모았으며 일부는 준비 과정까지 합치면 칠억 원에 육박했을 것이라는 추측까지 내놓고 있다. 가장 먼저 시선을 사로잡은 것은 웨딩 드레스였다. 무려 세 벌을 맞춤 제작했는데 특히 메인 드레스는 이탈리아에서 직수입한 고급 레이스와 장인들이 직접 세공한 스와로브스키 크리스털 천여 개가 빼곡히 박혀있는 초호화 드레스였다. 한 벌의 가격만 팔천만 원에 달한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현장에 참석한 하객들조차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또 하나 눈길을 끈 것은 하객 테이블에 올려진 꽃장식이었다. 흔히 볼 수 있는 조화가 아닌 모두 해외에서 공수한 생화로 꾸며졌다. 미, 백합, 수국은 물론 희귀난초까지 더해져 예식장이 마치 고급 식물원처럼 연출되었다. 전문가들은 꽃장식 비용만 최소 일억 원 이상이라고 평가했다. 여기에 유명 트로트 가수들의 축가 무대가 이어지면서 결혼식장은 그야말로 미니 콘서트장으로 변했다. 전문 연주팀의 라이브 세션이 분위기를 고조시키고 이어진 풀코스 만찬에서는 프랑스 셰프가 직접 요리한 스테이크와 최고급 와인이 제공되었다. 단순한 예식이 아니라 별사랑이라는 이름에 걸맞은 하나의 공연이었다. 흥미로운 사실은 별사랑이 결혼식 준비 과정에서 절대 아끼지 말자라는 원칙을 세웠다는 것이다. 그녀는 일생에 한 번뿐인 결혼식, 나를 응원해준 팬들과 가족, 그리고 동료 가수들에게 잊지 못할 시간을 선물하고 싶었다고 밝혔다. 실제로 결혼식 현장에는 일반 하객뿐 아니라 일부 팬들도 초청되어 감동적인 순간을 함께 나눴다. 그렇다면 왜 굳이 전주에서 예식을 선택했을까? 관계자들은 별사랑이 전주의 딸이라는 별명을 가진 만큼 고향에서 시작하는 새로운 인생을 의미하고 싶었던 것이라고 해석했다. 화려한 서울이 아닌 자신이 자라온 고향에서 억대 비용을 들여 세기의 결혼식을 올린 것 자체가 그녀의 상징적인 선택이었다는 것이다. 결국 이번 결혼식은 단순히 스타의 사치스러운 이벤트가 아니라 팬들과 가족, 동료들을 향한 감사의 무대이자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퍼포먼스로 기록될 만한 장면이 되었다.
결혼 비용은 수억 원을 넘어섰지만 하객들이 입을 모아 전한 한마디가 모든 것을 설명한다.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순간이었다. 미스트롯에서의 반전, 재산 형성의 시작. 별사랑이라는 이름이 본격적으로 대중의 입에 오르내리기 시작한 순간은 바로 이천이십 년 방영된 내일은 미스트롯이었다. 그라운드에서 칠 년간 무명 시절을 버티던 그녀가 전국적인 주목을 받게 된 이 프로그램은 단순히 가수의 꿈을 확인하는 무대가 아니라 그녀의 인생 궤도를 완전히 바꾸어 놓은 운명의 장이었다. 결승에서 최종 육 위를 차지했을 때만 해도 아쉽다는 평가가 적지 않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 육이라는 숫자가 오히려 그녀를 더욱 돋보이게 만드는 장치가 되었다. 우승의 압박에서 자유로웠던 그녀는 이후 행보에서 폭발적인 활약을 펼치며 진정한 승자가 누구인지 스스로 증명해 보였다. 방송 직후 이어진 변화는 드라마틱했다. 전국 각지에서 이어진 콘서트 투어, 지역 축제와 방송 출연 요청이 폭주하면서 그녀의 수입 구조는 눈에 띄게 달라졌다. 과거에는 하루 공연으로 교통비와 숙박비를 계산하던 그녀가 이제는 한 번의 무대만으로 억대 수입을 거둬들이는 가수로 자리매김하게 된 것이다. 이 시기를 기점으로 별사랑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브랜드 그 자체로 변모하기 시작했다. 특히 이천이십일 년부터 시작한 비티엔 라디오 별 하나 사랑 둘 디제이 활동은 그녀에게 안정적인 수입원이라는 또 다른 축을 만들어주었다. 매주 수요일 저녁 직접 건반을 치며 라이브를 들려주는 코너는 청취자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었고, 이는 라디오 청취율 상승으로 직결되며 광고 수입까지 끌어올렸다. 그 결과 라디오는 단순한 취미가 아닌 재산 형성의 핵심 기둥으로 자리잡게 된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현역가왕, 이천이십사 년 한일가왕전 출연을 통해 다시금 칠터키리라의 이름을 올린 그녀는 한 번의 기적이 아닌 꾸준한 성공임을 입증했다. 대중은 별사랑은 끝까지 살아남는다는 별명을 붙였고, 이는 곧 팬덤 충성도로 이어졌다. 하지만 진짜 반전은 여기서 시작된다. 업계 관계자들이 입을 모아 말하는 별사랑의 성공 비밀은 바로 팬덤 경제였다. 단순한 출연료보다 훨씬 더 큰 수익을 창출한 것은 팬덤 별사탕이 주도한 굿즈 판매였다. 응원봉, 포토북, 한정판 엠디 상품은 공개되자마자 매진 행렬을 이어갔고 그 규모는 억대에 달했다. 일부 팬은 굿즈를 사는 것이 단순한 소비가 아니라 별사랑의 역사에 투자하는 것이라고 말할 정도였다.
결국 이 부가 수익이 숨겨진 황금알로 작용하며 별사랑을 이백억 원대 자산가 반열에 올려놓은 결정적 요인이 된 것이다. 무대 위에서의 화려한 노래 한 소절이 결국 수억 원대 자산 형성의 씨앗이 되었다는 사실, 바로 이것이 미스트롯 이에서 시작된 별사랑의 가장 극적인 반전이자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진짜 드라마였다. 예상 밖의 반전, 검소한 생활 습관. 흥미로운 대목은 별사랑이 이렇게 큰 재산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여전히 검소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이다. 주변 지인들에 따르면 그녀는 여전히 된장찌개와 떡볶이를 즐기며 팬들이 선물한 물건을 오랫동안 사용하는 스타일이라고 한다. 실제로 최근 팬미팅에서는 아직도 팬이 준 스마트폰 케이스를 쓰고 있다는 고백을 하며 팬들을 감동시켰다. 화려한 무대 위 모습과는 달리 일상에서는 소박한 전주의 딸 이미지를 유지하는 것이 오히려 팬덤 충성도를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 전망. 전문가들은 별사랑의 향후 자산 규모가 오 년 내 삼백억 원 이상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한다. 신곡 발매와 해외 공연 계획, 그리고 남편과의 공동사업 구상이 더해진다면 단순히 트로트 가수라는 타이틀을 넘어 문화, 엔터테인먼트 사업가로 성장할 수도 있다는 전망이다. 결혼식에서 보여준 화려함 뒤에는 그녀의 성실한 땀방울과 팬덤의 지지가 있었고, 검소함과 화려함이 공존하는 이중적인 매력은 앞으로도 별사랑을 둘러싼 가장 큰 화제가 될 것이다.